안녕하세요. 오늘은 치킨 치밥 먹방을 할 거예요. 오늘 아침에 주말이어서 잠깐 놀러 갔다가 와가지고 요즘에 너무 코로나여서 그런지 뭘 해도 재미가 없더라고요. 저만 그런 건가요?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편의점 도시락 아니고 직접 배달시켰어요. 아니 근데 요즘 배달비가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? 정말 기본용 채소 주문 팔천 원짜리를 시키려고 하면 배달비가 사천 원이고 채소 주문 만 원짜리를 시키면 만 원짜리 시키자니 뭔가 조금 비싸고 저는 배달비가 왜 이렇게 아깝죠? 근데 오늘은 음식을 해먹기가 너무 싫어서 결국엔 시켜 먹었는데 너무 뜨겁네요. 뭔가 음식을 같이 보이면서 밥을 먹고 싶은데 지금 그래서 손바닥이 너무 뜨거워요. 방금 와가지고 그런데 생각보다 치밥을 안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저는 치킨이랑 밥이랑 먹는 거 좋아해서 뭔가 자취생이 되다 보니까 항상 밥을 고민하는 게 진짜 좀 곤욕인 것 같아요. 엄마의 집밥이 그립습니다. 집에 있을 때 반찬 투정 진짜 많이 했는데 왜 그랬지? 치킨은 맥주니까. 치얼스. 뜨거워진 손을 맥주를 만지니까 제 손이 많이 차가워졌어요. 근데 여러분들 저만 밥 먹을 때 뭔가 땀나고 더워지나요? 왜 이렇게 나만 밥 먹을 때 땀이 나지? 기가 약해서 그런 건가? 이 밥에 그 주먹밥 밑간이 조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금 집에 밥도 없어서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었는데 찍고 나서 보니까 목소리도 별로고 음식 구도도 별로고 그래서 안 올렸거든요.
근데 또 썩히자니 뭔가 조금 아까운 거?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올릴지 말지. 잘 안 집혀요. 이게 팔천 원이거든요? 양도 적절한 것 같고, 그리고 또 자취를 하게 되면 음식물 쓰레기 생기는 거에 굉장히 예민해지거든요. 정말 싫어가지고 이제 음식을 남기기 싫어서 꾸역꾸역 먹는다던가. 근데 이거는 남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밥이 후두둑 자꾸 떨어져요. 숟가락을 가져오면 되는 건 맞는데 지금 이 카메라 구도에 벗어나기가 너무 귀찮아서. 근데 밥이 진짜 심하게 안 뭉쳐지네요.
마셔야 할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정도면 숟가락 가져올 때 됐는데 처음부터 숟가락 없이 먹었던 거가 아까워서 끝까지 젓가락으로 먹겠습니다. 좀 약간 신호등 건널 때 하얀색 줄만 밟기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? 제가 알기로 이 치킨 사운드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어릴 때는 치킨이랑 맥주가 어울리지 않다 생각했거든요. 치킨이랑 무조건 콜라, 사이다 이 생각이었는데 맥주를 좋아하게 된 뒤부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제 채널에 학생들도 좀 보는 것 같더라고요. 절대 음주를 권하는 영상은 아닙니다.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셔서 저 같은 하찮은 인간을 너무 감사드리고 코로나 항상 조심하세요.